투자자 여러분, 오늘 발표될 미국 주요 경제 지표와 기업 실적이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미칠 영향을 심층 분석합니다. 변동성 높은 시장에서 성공적인 전략을 위한 필수 정보이니 집중해 주십시오. 미국 동부 시간 오전 일곱 시, 한국 시간 오후 여덟 시 엠비에이 주간 모기지 신청이 발표됩니다. 이는 주택 시장의 활력과 금리 민감도를 보여주는 핵심 지표입니다. 신청 건수 증가는 경기 낙관론을, 감소는 금리 인하 기대를 높여 시장 금리와 달러 지수에 즉각 반영됩니다. 특히 금리 변동은 비트코인 등 위험자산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입니다. 동부 시간 오전 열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이아이에이 주간 원유 재고가 공개됩니다. 유가 변동은 인플레이션 기대와 직결되며 이는 연준의 통화 정책 방향에 영향을 미칩니다. 재고 감소는 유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해 위험 자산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발표 직후 유가와 달러의 동향을 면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동부 시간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 한국 시간 자정부터 새벽 두 시, 미 재무부의 단기물 및 오 년물 국채 입찰이 진행됩니다. 입찰 결과는 국채 금리와 달러 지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낙찰 금리가 예상보다 높으면 금리 상승과 달러 강세로 이어져 위험 자산에 부정적입니다. 응찰률과 참여 비중을 통해 시장의 수요를 파악하십시오. 동부 시간 오후 다섯 시, 한국 시간 익일 오전 여섯 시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컨퍼런스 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매출과 에이아이 수요 관련 가이던스는 나스닥 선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최근 기술주와 암호화폐 시장의 동조화 현상이 뚜렷한 만큼 엔비디아 실적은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변동성을 확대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주요 발표 시각 전후 오십이 월신부는 유동성 변화가 극심합니다. 레버리지 포지션은 사전에 축소하고 청산가와의 간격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특히 한국 시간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자정, 새벽 두 시, 그리고 오전 여섯 시 구간에 각별히 주의하며 시장의 반응을 분석해야 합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중요한 경제 지표와 시장 분석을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 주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더 심층적인 투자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